안녕하세요. 오늘은 닭곰탕을 맛있게 끓여 보겠습니다. 닭은 이렇게 분홍빛이 도는 싱싱한 닭으로 준비해 주세요. 비린내를 잡기 위해서는 손질이 아주 중요하답니다. 이렇게 볼록볼록 튀어나온 이 기름덩어리는 떼어버리는 게 좋거든요. 떼어볼게요. 손으로 이렇게 잡으면 잡혀요. 이렇게 하고요. 이 기름기 있는 건 조금씩 이렇게 떼버리면 되고요. 날개를 이렇게 잘라주세요. 기름이 붙어 있는 데는 저는 조금씩 다 잘랐어요. 그래야지 닭 냄새가 나지 않더라고요. 이렇게 볼록 나와 있는 거를 자르고요. 목에는 이 기름이 진짜로 많습니다. 목을 이렇게 해서요. 닭 껍질이 아무리 맛있어도 벗겨버리는 게 좋아요. 그래야 이 기름이 많지 않아서 비린내가 안 나거든요. 이렇게 벗겨버리세요. 이렇게 많아요. 닭 껍질을 너무 많이 벗겨버리면 맛이 작아지는데요. 그래도 이 기름기는 저는 다 떼고 한답니다. 번거롭지만 이렇게 떼어주는 게 좋아요. 이렇게 다 보여요. 여기 보이죠? 뭉쳐있는 거. 요걸 다 자르세요. 그래야 맛있는 닭곰탕을 먹을 수가 있습니다. 여기도 있죠? 이렇게 잘라요. 그리고요, 다리 있는 쪽에도 기름이 많이 붙어 있거든요. 이것도 다 잘라버려야 돼요. 모가지처럼요. 가위로 하면 정말 편해요. 닭꽁지도 냄새 원인이거든요. 이것도 떼어버리고요. 이렇게 다 떼어도요. 이 속에 보면 이렇게 핏덩어리가 있거든요. 이 핏덩어리도 다 긁어내버려야 비린내와 잡내를 잡을 수가 있습니다. 닭의 비린내와 잡내 없애주기 위해서 손질이 중요하다고 그랬잖아요. 이렇게 손으로 긁어서 핏물을 다 뺐습니다. 이렇게 다 빼야 돼요. 이거 보세요. 지방덩어리를 이렇게 많이 떼어냈습니다. 그래서 담백하고 맛있어요. 육수팩 준비했거든요. 이 물에다 살짝 한 번만 씻어 가지고요. 육수팩 먼저 끓여서 우려낼 거예요.
대추도 깨끗하게 씻었습니다. 마늘은 그냥 요대로 넣어가지고요, 끓여서 같이 드세요. 그러면 더 맛있습니다. 버리지 마세요. 맛있는 닭곰탕을 끓여 보겠습니다. 냄비에 물 3리터를 부어주세요. 이렇게 하고요, 센 불에서 끓여주는데요. 육수팩을 물에 한번 헹궜잖아요. 이거 넣고 물이 끓으면 중불에서 10분 정도 더 끓여가지고 우려내 주세요. 중불에서 10분 정도 이렇게 육수팩을 충분히 우려낸 다음에는요, 닭을 배가 위로 올라오게 넣어주세요. 대추도 넣어주고요. 마늘도 넣어주세요. 여기에요, 소금 한 큰술 넣을게요. 소금을 넣잖아요. 그러면 국물도 맛있어지고 닭고기에 간이 배서 쫄깃쫄깃해집니다. 이렇게 해가지고요, 또 끓일 거예요. 센 불에서 이렇게 끓이다가 국물이 이렇게 보글보글 끓잖아요. 그러면 중불로 줄여가지고요, 40분 정도 더 끓이겠습니다. 40분 정도 중불에서 끓였습니다. 이렇게 됐네요. 충분히 우려낸 팩은 건져주시고요. 기름은 거의 떼어냈기 때문에 많지는 않은데요. 혹시 냉장고에 넣었다가 다시 드실 거면 기름을 걷어내고 드시면 됩니다. 이렇게 꼭 한번 끓여서 드셔보세요. 맛있는 닭곰탕을 끓였는데요. 뼈만 발라내주면 가족들이 맛있게 드실 수가 있습니다. 겨우내 활동 부족으로 입맛과 기력이 떨어지는 이맘때잖아요. 영양 닭곰탕 끓여서 몸보신하시고 활력 충전해 보세요. 입맛에 따라서 파 이렇게 송송 썬 거 넣고요. 후추 조금 넣고 꽃소금으로 간을 맞춰서 드시면 맛있습니다.